오늘 낚시할 제자리에 들어왔는데요. 생각보다 바람이 지금 너무 많이 부네요. <laughs> 파라솔을 좀 묶어놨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막 돌아가서 아무래도 바람 정도 뭐 초저녁까지는 낚시 자체는 좀 힘들 것 같고요. 오늘 낚시할 포인트 설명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앉은 자리는 여기 오시는 조사님들이 많이 찾는 그런 지역이기도 한데요. 사실은 포인트 여건은 우측에 보이는 갈대 뒤쪽이나 초입의 좌측인데, 저희는 이제 낚시하다 보면 이제 조명도 켜고 해야 돼서 다른 분들의 피해 없도록 갈대가 조명을 막아줄 수 있는 그냥 외진 자리 끝쪽에 자리를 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개인 낚시를 하든 이렇게 원래 평소에는 들어온 입구 쪽에 그쪽에 낚시를 많이 했었는데요. 그래서 지금 시즌상 이 우측 홈통 구간에 본류권에서 붕어들이 올라붙는 그런 지형이기 때문에 나름 좀 기대감이 들기도 합니다. 여기는 이제 제가 앉은 자리가 바로 뭐 좌대 다리가 있는 쪽은 채 20밖에 안 나오지만 1m가 나가면 턱이 하나 떨어지고, 거기서 또 한 미터 이상 나가면 또 두 번째 턱이 떨어지는 그런 계단형 그런 지형입니다. 그래서 좌우측에는 32대 36대를 했는데요. 거기는 뭐 미터 70 정도 나오고, 이제 36, 38 쪽으로 40대 가면은 2m 60, 70, 그리고 이제 40대 이후로는 3m에 3m 20, 이런 식으로 약간 계단식 논처럼 그렇게 바닥 지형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수심을 맞추느라고 지금 몇 대 던져갖고 맞췄는데, 지금 뭐 워낙 물이 다 가라앉고 초리가 잠겨 있는 상황에서도 바람이 너무 거세서 제가 뭐 지금 뭐 낚싯대가 워낙 반절 이상 돌아가기 때문에 막 찌가 엉킬 것 같아서 우측은 지금 채 수심을 못 맞췄고요. 왼쪽 한 대여섯 대도 좀 바람이 죽을 때까지 이제 걷어놓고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예보상으로는 뭐 7시 정도면 바람이 조금 잠잠해진다고 하니, 그전에는 뭐 식사 마치고 옷 갈아입고 좀 준비를 하고 7시 이후에 본격적으로 낚시 시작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약간 이제 여름이나 이런 가을 시즌보다는 겨울에 얼기 전까지 뭐 12월, 1월까지, 그리고 이제 해빙기가 지나서 지금 이제 원래는 4월 초부터 시즌 시작되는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지금 3월 말경에 지금 반팔티를 입고 낚시할 정도로 4일째 25도가 넘는 그런 기온을 보여서 3m권에서도 뭐 살치가 나올 정도로 바닥 수온이 많이 올라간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런 점들이 제가 여기 오게 된 이유기도 하고요. 그래서 좀 이제 바람 때문에 좀 고생을 하긴 하겠지만, 여기 또 특성이 나오면 뭐 한두 마리 끝나는 게 아니고 최소 뭐 네다섯 마리 이상의 마리수도 좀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곳이고, 여기 특히 장점이라면 뭐 사이즈 상관없이 한 8, 9치급만 돼도 워낙 그 힘들이 좋아서 이제 턱걸이급만 돼도 충분히 손맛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저수지이기도 합니다. 오늘 준비한 미끼는 옥수수, 뭐 그루텐, 지렁이까지 했는데요. 지렁이는 제 경험상 뭐 별 영향가는 없을 것 같고, 기대하는 늘 90% 이상을 이제 그루텐으로 잡았기 때문에 이제 그루텐 위주로 하고요. 그래서 이제 초저녁 낚시를 진행을 해보고 이제 입질 상황을 봐서 새벽에는 지렁이나 옥수수를 활용해서 새벽 낚시도 좀 진행해 볼 예정입니다. 근데 아마 제 예상에 맞다면 거의 붕어가 나온다면 그루텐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 시간이 5시가 좀 안 됐는데요. 멘트 마치고 와서 이제 옷 갈아입고 저녁 식사하고 와서 이제 케미 좀 불 좀 밝히고 바람 상황 보고 이제 초저녁 낚시 본격적으로 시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생각했던 대로 8시 넘어가면서 이제 바람이 이제 거의 다 죽었습니다. 지금 우측 기준 2번대에서 38대에서 지금 9치급 정도? 그 정도 되는 붕어 한 마리 나왔는데요. 그렇게 믿게 나왔습니다. 이제 제가 여기 와서 이제 기존에 낚시를 하신 분들 얘기를 잠깐 들었을 때는 간혹 요새 조황이 안 좋았었고 입질이 들어와도 좀 많이 미약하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생각보다 두세 마디 정도 올리는 거 보니까 이렇게 활성도는 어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외부 기온이 며칠째 지금 25도 이상 올라가서 바닥 수온이 조금 더 미지근할 줄 알았는데 지금 붕어가 굉장히 차갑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초저녁 입질이 이제 들어올 시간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첫 붕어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제 좀 올라타는 지형이라 입질이 들어오면 왼쪽에서 이제 중앙 기준으로 왼쪽에 좀 먼저 입질 붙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우측으로 짧은 데 쪽으로 붙네요. 근데 말씀드린 대로 씨알이 크지 않아도 거의 허리급에 가까운 그 정도 이게 파고드는 땡길림들이 좋아서 나름 좀 손맛은 있었습니다. 에이, 빠졌다.